안녕하세요. 어, 여러분들이 에, 레전드 비법 전수 예, 무인 아, 멀티콥터 구술시험의 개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레전드 실기 드론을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항목들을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에스 공공칠 에스 신덕식 영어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을 많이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공력, 어, 공력, 어, 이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그 기상 상태, 또 비행장 상태에 대한 얘기인데, 멀티콥터 운용에 필요한 기상에 관한 상 지식이 있어야 되고, 어, 기상의 칠 요소, 강수, 구름, 기압, 기온, 바람, 습도, 시, 어, 시정, 거리에 대한 이해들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비행장에 공격을 하다 좌우, 어, 좌, 전방, 우, 후방, 아, 그리고 시정, 측풍을 정확히 진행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비행규칙, 조종사 준수사항, 안전수칙 등에 대한 이해를 하고 설명할 것입니다. 이게 전부 다 목차이기 때문에 뒤에 가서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비행계획, 비상 절차, 회피 기동, 비행정보, 노탐, 에이아이씨, 에이아이피 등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비행계획, 초경량 비행장치의 비행승인 조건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되는가, 현재 실시하고자 하는 비행 및 비행 절차에 대한 설명, 비행 절차, 비행 중 어, 엔진 고장, 전원, 전원 이상, 화재 시 비상조치 방법에 대한 이해하고 설명하는 것, 비상시 사고 예방 및 어, 우선순위에 대한 설명, 이륙 포기 엔진 어, 고장, 아, 이륙 중 고, 엔진 고장 났을 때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 이륙 절차 진행 중 비상, 비정상 상황에서의 대처법, 이륙 포기, 이륙 절차 중 엔진 고장 발생 및 이륙 포기 절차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지금 어, 목차만 나열하고 있는데 이 목차가 끝나면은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들어가는데 혹시 어, 드론에 대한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어, 에스 공공칠 에스 어, 신덕식 영어를 어, 유튜브에 기록하셔서 어, 거기 가면은 여러분들께서 음, 어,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거기에 드론이라는 목록이 있는데 거기 가면은 상세히 에, 책을 전체를 다 해설해 놨습니다. 여러분 어, 많이 널리 홍보해 주시면은 여러분과 여러분 친구들에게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고맙습니다.